힙합의 코드. 일단 코드부터 말하면 I D G A F, I don't give a fuck. 욕설이 들어가지만 되게 중요한 단어니까 이거 묵음 처리해 주시면 안 돼요. 알겠죠? 이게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하고 싶은 힙합의 코드입니다. 자, 일단 이걸로 힙합이 왜 그렇게 인기가 있고 진짜 래퍼와 가짜 래퍼가 뭔지 구분할 수 있는 기준 되지만, 당연히 스터디코드 스타일답게 단순히 힙합에서 머물지 않고 life까지 확장될 수 있는, 여러분이 인생에서 힘들 때 마법처럼 내부, 내뱉을 수 있는 스킬이자 코드예요. I don't give a fuck. 오늘 이거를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어, 상당히 자신 있는 라이프 코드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스터디 코드가 독자 연구한 것만이 아니라 이미 다른 곳에서도 수없이 힙합의 중요 코드 중에 일부라고 얘기했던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상당히 좋을 정말 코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I don't give a fuck이 뭐냐, 이 개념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되게 심한 욕설이 들어가 있죠. 자, 원래는 이 정도라고 보면 돼요. I don't care. 난 상관 안 해. 근데 여기에 강조 표현, 욕설이 들어갔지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뭘까? 나는 그냥 아 몰라, 신경 꺼, 뭐 약간 이런 정도. 어쨌든 I don't care의 강조 버전이라고 보면 돼요. 이게 특히 fuck이 들어가니까 되게 무례해 보이잖아요. 아, 절대 그게 아니에요. 이게, 이게 아닙니다. 뭐냐면 난 상관 안 해가 뭐냐면, 야, 네가 뭐라고 말하든 아 꺼져. 넌 틀린 놈이야. 나쁜 놈이야. 내 말이 맞아. 이런 게 아니에요. 이런 무례함으로 오해하면, 오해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이거는 사회에 널린 무례함에 대한 반발이야. 사회에 널린 무례함이 뭔지 아세요? 엄청난 오지랖과 참견, 자기의 가치관을 강요하는 이런 거죠. 웃어. 너 왜 안 웃어? 남들은 다 우는데 너 왜 혼자 안 웃니? 어? 넌 아니 또 웃으면 또 이래. 운다고 지랄이야. 넌 왜 그렇게 웃어? 이상하게 웃어? 넌 왜 내 말을 안 따라? 그때 나오는 거야. I don't give a fuck. 이게 뭔지 알아? 아, 난 상관 안 해. 아, 신경 꺼. 이게 아니라 무례하게 넌 틀린 년이야. 이게 아니라 뭐냐면 이겁니다. 나는 너가 말하는 대로 살 생각이 없어. 오해하지 마. 너가 나쁘다고 말하는 것도 아니고 너한테 피해주고 싶은 것도 아니야. 그냥 나는 너 때문에 내 삶의 방식을 바꾸고 싶지 않을 뿐이야. 제일 중요한 거, 나는 그냥 나대로 살 거야. 너한테 피해주는 것도 없지 않니? 이 얘기인 거야. 그죠? 이게 I don't give a fuck의 정확한 정의. 사실 이게 스터디 코드가 엄청나게 오랫동안 말해왔던 것들랑 맞닿죠. 전 이 코드를 듣고 놀란 게 뭔지 알아? 스터디 코드는 의외로 힙합 회사가 아닌가. 무슨 얘기냐? 항상 저기 얘기했죠. 내면에 집중해라. 인기, 불특정 다수에 맞춰 살지 말고 인정. 정말 나의 본 모습을 인정해주는 그 사람의 인정만 갈구해라. 직업을 고를 때도 제발 사회적 어쩌니 그런 거 다 신경 쓰지 말고 네가 좋아하는 네 중추쾌감을 자극하는 그런 것들을 골라라고 했었죠. 근데 다시 스터디 코드가 얘기해서 뭐 위대하다 이게 아니고요. 이 얘기 드릴게요. 힙합이 왜 갑자기 인기가 있었을까요? 그죠? 네. 스터디 코드가 왜 라이프 코드를 오래 얘기했을까요? 이것은 진짜 라이프 코드이기 때문에 인간의 본능에 녹아 있었던 거야. 제가 아까 말했죠? 정말 수많은 젊은이들이 그놈의 사회적 동물, 사회적 인간인 거에 지쳐간 거야. 아까 말했지만 좋게 말하면 사회적 동물, 사회적 관계지만 그놈의 오지랖.
나 자기의 가치관과 라이프 스타일을 나한테 강요해서 점점 나를 잃어버리는. 근데 그 순간에 힙합이 외쳐준 거죠. 힙합의 I don't give a fuck은 쉽게 말하면 뭐라고요? 너 자신으로 살아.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본능 디엔에이에 깔려있던 라이프 코드가 각성된 거예요. 그래서 열광한 거예요. 힙합의 인기는 어느 다른 요인도 있어요. 다시 말하지만 I don't give a fuck이 유일한 코드가 아니라 일부 코드긴 하지만 이게 젊은이들한테 와닿은 거지. 그래, 나 지쳤었어. 나대로 살고 싶은데 자꾸 그냥 넌 머리는 왜 그렇게 해? 왜 그런 식으로 웃어? 왜 안 웃어? 넌 왜 내 말에 안 따라? 이거에 지쳐갈 때쯤 갑자기 힙합에서 너대로 살아. 아. 그것도 무시하고 폄하하라는 게 아니라, 무례하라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무례한 거고 너는 예의 있게 얘기하는 거야. 네가 나를 좋아해 주면 참 고마운 일인데 좋아해 주든 안 중요하든 I don't care, I don't give a fuck 상관없어. 나는 너한테 피해를 주지 않을 거고, 어? 너도 나한테 뭐라 하지 마. 나는 나 자신대로 살 거야. 얼마나 고급스러운 얘기입니까? 그래서 젊은이들이 열광한 거죠. 그러니까 스터디 코드가 말하는 게 오히려 모자랐나? 뭐 인기나 아니나 인정 뭐 이러길래 해도, 그죠? 어, 물론 그거에 열광하는 친구들도 많았지만 또 너무 이상적인 얘기야 이래, 이런 사람들도 많았잖아요. 그죠? 근데 힙합은 어떻게 보면 더 뭐랄까 젊은이들한테 와닿게 전달한 거죠. 어쨌든 같은 메시지야. 우리가 이걸 라이프 코드로 수없이 얘기했던 것도 뭐겠어요? 인간 디엔에이 본능에 녹아있다는 게 이게 라이프 코드니까. 각성이 안 됐을 뿐이지. 여하튼 이 정신인 거야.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 인생 살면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아세요? 그런 수많은 오지랖 때문에 내가 하려고 했던 직업관이 흔들릴 때, 또는 내 라이프 스타일 있잖아. 그죠? 스터디 코드는 되게 라이프 스타일을 엄청 많이 강조했었죠. 우리도 스터디 스타일이 되게 독특한 사람들이야. 그죠? 공부법을 공부하고 앉아있네라고 주위에서 오지랖을 떨 거야. 그죠? 그 순간이 와. 야, 무슨 공부법에 돈을 내. 또는 무슨 야, 그놈의 유튜브 채널 가서 왜 그걸 보고 앉아있어. 그 시간에 그냥 공부하겠다 할 때 외쳐야 되는 마법의 문장. I don't give a fuck. 다시 너가 틀렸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음, 뭔 말인지 알겠는데 난 너 때문에 날 바꾸고 싶지 않아. 나는 나처럼 살 거야. Be myself. 나대로 살 거야. 스터디 스타일 넘어서 스무 살 넘잖아요. 난 스터디 코드 스타일을 여러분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고등학교 때 여러분이 어떻게 사는지 삶의 태도가 스무 살 이후에도 결정돼요. 스터디는 안 하겠지? 스무 살 이후에 여러분이 또 여러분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정립했을 거야. 아니면 중추쾌감으로 직업을 골랐을 거야. 사회는 또 수많은 오지랖과 편견이 쏟아질 겁니다. 왜 그 직업을 해? 망할걸? 어? 아, 왜 머리 스타일은 그렇게 해? 아, 왜 연애는 그딴 식으로 해? 그럴 때 여러분은 또 마법의 스킬, 마법의 문장, 코드로부터 나온 직 스킬이지, 다이렉트 스킬이지. 외쳐주면 I don't give a fuck. 그만 얘기해. I don't give a fuck. 너가 뭐라고 하든 나는 내 자신을 바꿀 생각이 없거든. 네가 내 가치관을 박수 쳐주고 인정해주면 고맙겠어. 참 좋은 친구로 살 건데 난 너한테 인기를 얻자고 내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고 싶진 않거든. 바로 그겁니다. 이거는 코드이자 어마어마한 스킬이라고 생각해요. 알겠죠? 이걸로 보면 또 좁혀볼까요? 힙합이 왜 인기 있는지 제가 말씀드렸죠? 젊은이들의 본성에 있던 걸 각성시켜줬다. 본능에 있던 디엔에이에 있던 라이프 코드 각성시켰다. 거꾸로 이걸 조금 더 더 기술적으로 적용해보면 이걸 보면 진짜 래퍼랑 가짜 래퍼도 구분돼요. 정말 진짜 래퍼는 I don't give a fuck이 가슴에 있는 거야. 근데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돼? 자기만의 스타일과 자기만의 정체성이 있어야겠지. 그러니까 뭐야? 네 랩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너 힙합 하는 거 좀 이상한 것 같은데? I don't give a fuck 나오는 거지. 근데 I don't give a fuck을 연기하는 애들이 있어. 멋있어 보이는. 그런 특징은 뭐냐면 자기 게 없어. 없는데 그냥 아 나는 니네가 뭐라고 하든 상관 안 해 하지만 엄청 의식해. 그러니까 I don't give a fuck마저도 연구하는, 연기하는 거야. 그렇게 보여야 멋있으니까. 근데 그런 겉, 겉 껍데기를 연기하는 사람들은 swag이 뭔가 떨어져. 그리고 대중들이 한두 번 속을지 모르지만 오래 보다 보면 보인다니까. 여러분 이걸로 기준으로 보면 진짜 뭔가 쟤는 아우라가 넘치는 래퍼랑, 그죠? 잠깐 뜨긴 떴는데 뭔가 가벼운 래퍼 있죠. 그냥 힙합의 인기에 편승한 래퍼가 보입니다. 왜냐면 진짜 I don't give a fuck이 나오려면 정말 힙합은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삶의 태도다. 정말 자기 랩 스타일도 그 뚜렷해야 되지만 랩 스타일이 뚜렷하려면 그 밑에 뭐냐면 라이프 스타일까지 뚜렷해야 되거든. 거기서 이제 그냥 뿜어져 나오는 애들이 있어. I don't give a fuck. 네가 뭐라고 하든 난 내 스타일 안 바꿀 거야. 내 life는 이랬고 거기서 나오는 랩이거든. 이게 내 스타일이야. 하는 애들이. 그죠? 계속 주위 트렌드 따라하는데 멋있게 난 상관 안 해요. 에? 난 대중이 뭐라고 하든. 근데 실제로 엄청 신경 쓰는 것 같은. 근데 이것도 뭘 나타내는지 아세요? 여러분도 오늘 저한테 I, I don't give a fuck이라는 이런 코드를 배웠지만 이거를 제가 스킬로도 활용하라고 했지만 코드와 스킬이 거의 일치하는 아주 direct한 좋은 스킬이지만 연기하지 말고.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돼? 내 라이프 스타일은 무엇인가가 있어야지. 그죠? 자, 아까 얘기했잖아. 스터디 스타일은 적어도 우리 스터디 코드에 들어온 지금 이 학생들은 구체적이니까 할 수가 있잖아. 나는 공법부터 먼저 확실하게 알지 않으면, 나는 명확하지 않으면 공부하는 게 재미없고 행복하지 않아. 있으니까. 옆에서 얘기할 때 무슨 공법을 공부하고 있어. 공법에 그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있냐 할 때 I don't give a fuck이 되게 아우라처럼 나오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는데 나는 그냥 이렇게 할래. 근데 자기 게 없으면. 없으면 일단 일 번. 주위에서 말하는 오지랖에 따라가게 되니까 맞나? 그런가 보지? 그지? 공부는 그냥 하면 되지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괜히 허세를 부리는 거지. 뭐 아무것도 없으면서 공갈빵으로서 어, 뭔 말하는지 알겠는데 그만해. 그만해. 이거는 이제 뭐냐면 이게, 이게 무례함이 되는 거지. 친구는 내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런 가치관도 한번 참고해봐라고 얘기해줄지 모르겠는데 괜히 거기서 I don't give a fuck. 난 네가 말하는 거 안 들을래. 이건 무례함이죠. 네 얘기는 아예 틀렸으니까 안 들을래 이렇게 돼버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I don't give a fuck을 제대로 하려면 내 라이프 스타일은 뭔가, Who am I? 이거부터 결국 갖춰야 된다. 스터디 코드가 얘기했던 걸로 결국 다시 또 귀결되죠. 오래전부터 얘기했던 거. Who am I를 넘어서 What am I? 알겠습니까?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알겠죠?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얘기하면 사실 저는 오래전부터 느낀 건데 저 혼자만의 생각인데 저는 그 유사 래퍼라고 생각해요. 저 스스로를. 일단 왜 그러냐면 형식적으로 먼저 볼게요. 결국 힙합이란 게 뭐예요? 어떤 메시지를 말을 엄청 많이 해서 노래랑 다른 게 그거죠. 발라드 노래는 굉장히 함축적이잖아. 시잖아. 근데 이 힙합은 뭐예요? 엄청나게 많은 따다다 말로 메시지 전달하잖아. 저도 마찬가지잖아. 그죠? 어, 코드는 한두 문장인데 그걸 엄청나게 많은 말, 말로 따다다 전달하죠. 근데 여러분 제 얘기가 속속 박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일단은 코드가 심플해서지. 원래 힙합 노래도 이거 사실 모든 노래가 그건데 아주 굵직하고 심플한 메시지를 다양한 말로 전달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뭐가 있습니까? 저는 라임이라든가 리듬 되게 많이 연구해요. 우리 스터디코드 연구원들은 아는데 코드 문장 같은 거 있잖아요. 저는 단어 수, 글자 수, 라임 엄청 맞추는 데 집착해. 알겠죠? 이게 단순히 저의 어떤 힙합스러운 취향이 드러난 게 아니고요. 다시 한번 스터디 코드는 아주 짧은 몇 문장과 몇 단어로 어, 저는 저희는 언어의 과학이라고. 왜냐하면 인간은 언어만큼 사고하거든요. 최상위권은 수없이 시행착오한 그 무의식을 여러분에게 이 시행착오를 줄이고 후천적으로 의식화하는 저희가 방법으로 딱 포착한 게 뭐다? 언어를 정교화해서 딱 전달하면 돼요. 스터디 코드는 그 언어 자체의 마법이거든요. 그래서 그 언어를 심플하게 전달하는 방식 중에 하나가 라임과 리듬을 딱 해서 여러분 머릿속에 박아드리는 거지. 그래서 다시 제 걸 들으면 여러분이 랩같이 느껴지는 게 뭐다? 말을 따다다라는 것도 있지만 그 밑에 심플한 메시지가 있고 그 메시지를 전달함에 있어서 어떤 리듬과 라임, 그리고 여러분 느끼는 거, 제 어떤 손짓이 되게 그 댓글에도 많이 나오더라고. 아, 조남호 코치님 손짓이 포인트인 듯 잘 파악하고. 힙합하고 랩하는 사람들도 손짓 엄청 하죠. 물론 이 손짓은 연기하는 게 아니야. 그 리듬과 라임에 맞게 튀어나오잖아. 내가 하는 손짓도 보면 뭐 항상 이런 거 있죠. 뭐 아니라고 할 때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나오죠. 왜? 딱 끊는 느낌. 그죠? 이것은 절대적입니다. 뭐 믿으십시오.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거의 래퍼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저도 뭐냐면 딱 라이브 방송하고 날 때 느낌이 와. 크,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찢었다. Verse 끝내줬다. 그죠? I don't give a fuck도 나름 잘 되지 않았을까? I don't give a fuck이란 딱 화두를 던지고 중간에 정의를 말하고 이걸 현실에 한번 적용해보고 마지막에 스터디 코드, 어, 래퍼인 이유까지 하면서 뭔가 이 기승전결 구성이 괜찮았던 것 같은데 물론 아주 완전히 오늘 그 verse가 뛰어나진 않았어. 그래서 찢었다는 말은 못하겠어요, 이걸로는. 그러나 제가 답변하다 보면 그럴 때가 있었다. 즉답을 딱 하고 논거 딱 얘기하고 마지막 즉답을 딱 얘기하는 이 수미상관으로 가는데 뭔가 딱딱딱 하면서 라임도 맞고 손짓도 맞고 탈 때 아, 오늘 찢었어 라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남호는 유사 래퍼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다는 쓸데없는 얘기를 한번 해봅니다. 여하튼 정리 드릴게요. 먼저 자신의 정체성과 라이프 스타일을 확립하세요.
여러분은 누굽니까? 스터디 스타일은 다시 우리 한 두 문장 정도 정리할 수 있죠. 더 나아가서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도 두 문장 정도로 정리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스터디 스타일이 곧 저의 라이프 스타일 전부입니다. 저는 죽을 때까지 세상 모든 것을 두루뭉실하게 남들이 하는 대로 대충 따라가지 않고 본질, 코드를 파헤쳐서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단호함과 명확함을 가지고 막연함 일도 없이 살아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사람들은 오지랖을 떨겠죠. 그렇게 사는 건 너무나 어, 메마르고 너무 힘들고 복잡하고 그렇게 살 필요 없어. 전 뭐라고 말할까요? I don't give a fuck. 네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요. 나는 내 이 스타일대로 살아갈 거야. 왜냐면 난 이래야 행복하니까. 알겠죠? 일 번, 여러분의 정체성을 이렇게 두 문장으로 요약할 정도로 확립하세요. 두 번째, 오지랖이 올 때 그때마다 외치세요. I don't give a fuck. I D G A F. 이것은 마법의 코드. 힙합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준 선물. 알겠죠? 힙합도 여러분들 그냥 듣지 말고 왜 힙합이 인기가 있을까? 아, 이거 진짜 제가 연구한 거예요. 힙합이 요새 대세잖아. 근데 또 이것도 싫은 거지. 왜 인기인지를 파고들다가 이게 우리 <laughs> 스타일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힙합의 코드를 이걸 하나 딱 발견했는데 기가 막힌 거지. 여하튼 힙합이 준 선물을 활용합시다. 알겠죠? 노래 듣고 쿵짝쿵짝 여기서만 끝내는 게 아니라, 알겠습니까? 이렇게 인생까지 확장시키면 음악도 즐겁게 듣고 왜 인기 있는지도 알고 진짜 래퍼와 가짜 래퍼도 구분하고 더 나아가서는 내 인생에 오지랖이 몰려올 때, 무례함이 몰려올 때 I don't give a fuck 하면서 물러나면서 내 자신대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게 완벽하지 않습니까? 아, 이 마지막 verse는 끝내줬어. 이건 찢었어. 마지막 부분. 그렇습니다. <laughs> 알겠죠? 자, 여러분들 채팅창에 어떤 얘기인지 보실까요? 판다. 머리도 에미넴 스타일이시네. 아니, 저 에미넴을 따라한 게 아니라니까. 스터디코드 조남호 헤어스타일의 비밀은 유튜브에 올라왔으니까 보세요. 이건 내 스타일이야. 아, 에미넴 스타일 따라한 게 아니야. I don't give a fuck. 누가 나한테 너 에미넴 따라한 거지. I don't give a fuck. 이런 겁니다. 이 학생한테 한 게 아니라. 그죠? 몽이님, 패션의 코드랑 연관되네요. 스터디 코드에서 말했으면 패션의 코드랑 연관되죠. 남이 입는 대로 꾸며 입지 마라. 패션 리더 절대 못 된다. 내 라이프 스타일 있고 그거대로 옷을 입다 보면 그게 패션 리더가 된다. 왜? 남들이 없는 개성을 갖게 되고 아우라가 나옵니다. 멋을 부리기 위해서 리더가 되려고 리드를 하면, 요새 어글리 슈즈가 인기니까 어글리 슈즈를 신으면 따라쟁이밖에 안 된다. 그게 아까 제가 말한 가짜 래퍼죠. 래퍼, 진짜 래퍼인 척하는 그런 래퍼니까 별로 매력이 없고 일 등이 못 된다. 그런 얘기를 드린 거죠. 그죠? 디아블로님, 라이프 코드가 여러분들 상통하네. 이 코드라는 거는 본질이잖아요. 바닥으로 내려오면 다 연결돼요. 그죠? 그래서 공부 같은 경우도 바닥으로 내려다보면 다 연결되고 인생도 내려오면 다 연결이 되는 이런 겁니다. 케이디케이지아이이디님, 이 강의를 보고 중축해감을 느꼈습니다. 그죠? 왜냐? 벌써 찢어버렸으니까. 김캉골님, 눈물이 납니다. 그죠? 그러니까 오지랖의 세상이야. 나에 대해 제발 신경 안 쓰고 각자 길을 가면 되는데, 그죠? 왜, 왜 그런지 아세요? 그들은 자기가 공갈빵이야. 알맹이가 없어.
그러니까 일단은 자꾸 남을 기웃거리는데, 기웃거리는 건 좋아. 보고 배우고 자기를 채우면 되는데, 그죠? 근데 자기를 채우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으면 이때 이제 꼬인 사람들인 거야. 그럼 와, 대단하다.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이게 긍정적인데 그게 아니라 뭐야, 지가 나보다 나은 거야. 이것도 열등감의 코드. 나중에 열등감의 코드 다시 한번 더 다룰게요. 갑자기 그래서 열등감. 인생 모든 걸 우월로 보는 거야. 어, 저 새끼가 나보다 우월하게 살면 안 되는데 깎아내려야겠다. 어떻게? 제 가치관이 틀렸다는 거야. 이것은 모든 라이프 코드 다 연결되죠. 스터디 코드가 항상 말했던 절대 라이프 코드. 뭐? 가치관에 옳고 그름이 없다. 갑자기 그걸 위배하고 툭 들어오는 거야. 네 가치관 틀린 것 같은데. 그런 애한테 복수하는 방법 뭔지 아세요? I don't give a fuck은 닫아버리는 거고, 복수할 것까지는 없지만 한 번 먹이고 싶으면 그럼 너는 뭔데? 뭐가 옳, 옳다고 생각하는데? 이러면 또 약간 거기서 흔들려. 알겠습니까? 하여튼 눈물이 나는 거 보니까 아, 오지랖쟁이들한테 많이 당했었나 봐요. 조레이님, 서울대 나온 래퍼 조남호 버벌진트 빈지노. 아, 버벌진트와 빈지노에 저를 올려줘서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빈지노 제가 되게 좋아합니다. 민재기님, 형이 진정한 래퍼야. 모두가 래퍼가 됩시다. 어때? 좋지 않아요? 자기 라이프 스타일이 명확해. 누구를 만나서도 I don't give a fuck을 풍기면서 내 라이프 스타일은 말이야 라고 줄줄줄줄 말이 아니라 뿜어져 나오면 저절로 손짓도 나오고 말도 저절로 이렇게 나와. 그죠? 그러면 모두가 래퍼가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멋있다. 마지막으로 뭐? 모두가 래퍼가 돼보자. 아, 자기만의 verse를 개발해보자. 그 verse는 입에서 나오는 verse 이전에 가슴, 정체성을 한번 해보자. 어이, 멋있다. 그죠? 모두가, 내가 말했잖아. 스터디 코드는 의외로 힙합 회사라니까. 딴 얘기가 아니라 우리 예전에 다 같이 모인 회의에서, 다 같이 모인 전체 회의면 큰 회의죠. 거기서 트래비스 스캇, 어, 미국의 래퍼 트래비스 스캇 그 뭐야 다큐멘터리 틀어놓고 같이 계속 봤다니까. 보면서 영감을 공유했다니까. 스터디 코드는 알고 보면 힙합 회사입니다. 다들 무슨 힙합 바지 입고 다니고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죠? 우리가 말하는 코드와 우리가 연구하는 코드와 힙합의 뭔가가 연결돼 있었으니까. 오늘 딱 보니까 느낀 건데, 스터디 코드의 우리 회원 여러분들은 모두가 자기 인생의 래퍼가 되자. 그죠? I don't give a fuck에서 끝나지 말고 한 발짝 더 나와서 난 이런 사람이야 라고 나만의 verse를 갖자. 찢은 것 같아요. 끝내겠습니다.